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혈압약을 한 이, 삼 일 안 먹었다고 해서 아, 혈압이 많이 오를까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, 어, 제 유튜브 다른 영상에요. 어, 공보의 선생님께서 이제 한번 댓글을 어, 달아주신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선생님께서 이제 올려주신 질문입니다. 그러니까 환자가 왔는데, 어, 뭐 혈압약을 계속 잘 타다, 타 가셨던 그런 분인데, 혈압약을 한 이, 삼 일 먹지 않고 왔는데, 어, 뭐, 한 몇 달 전과는 다르게 혈압이 한 막 이십 이렇게 올랐다. 수축기 혈압 이십, 어, 이완기 혈압 한 십, 뭐 이 정도 이제 올랐는데, 어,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? 혈압약 며칠 안 먹었다고 해서 혈압이 이렇게 많이 오르는 것이 맞는 것이냐? 뭐 이제 이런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거기에 이제 좀 생각을 해서 답을 달아드렸는데요. 그걸 좀 같이, 예, 공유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에서, 아, 아, 요 오늘은 요 주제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런 경우에는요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한 몇 가지 경우로 한 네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, 첫 번째는, 어, 혈압을 재는 시간입니다. 혈압을 재는 시간의 문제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약을 먹, 그러니까 약을 며칠 안 먹었다고 해서 이게 포화 상태에 있었던 그 혈압약의, 어, 어떤 그 역가가 갑자기 이제 확 낮아지거나, 음, 보통은 그렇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문제라기보다는 혈압을 재는 시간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전에는 이제 아침에는 혈압이 올라갔다가 이렇게, 어, 쭉쭉 시간이 지날수록 낮에는 혈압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근데 요 일중 변동이 큰 분들이 있습니다. 일중 변동. 특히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일중 변동이 더 커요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한 두세 달 전에는 외래를 이제 요때 왔어요. 오후 뭐 한 두세 시? 이때 이제 외래를 왔고요. 어, 이제 이번에 올 때는 혈압약도 안 먹었지만 아침 뭐 한 아홉 시? 이렇게 문 열자마자 이렇게 이제 왔단 말이죠. 그러면은 사실은 이, 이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꼭 뭐 혈압약 안 먹어서 올라갔다 이게 아니라, 어, 지난번에 혈압을 잰 시간과, 어, 이번에 혈압을 잰 시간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고요. 또 환자분한테 그냥 물어봐도 되-, 됩니다. 그러니까, 어, 평소에 이제 혈압을 재시는 분이라면 집에 있을 때 혈압이 어땠, 어땠어요? 이렇게 이제, 어, 여쭤보시면 됩니다. 근데 혈압약 안 드셨잖아요. 이런 경우에 혈압을 잘 안 재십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시간 관련된 부분 한번 확인이 필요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. 음, 이건 좀, 예, 자, 뭐 얘기가 좀 그렇긴 한데, 어, 약간 진짜냐? 이걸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. 진짜야? 뭐 약간 요런 느낌이죠. 그러니까 혈압약을 한 이, 삼 일 안 드셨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거의 뭐 한 일주일 이상 안 드신 분들도 꽤 있어요. 사실 제가 환자를 보다 보면은 보통 이제 한 일주일 안 드시면은 한 이, 삼 일 안 드셨다고 하고, 한 보름 안 드시면 한 일주일 안 드셨다, 뭐 이 정도, 한 두 배 정도 이게 좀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요, 어, 이제 그 환자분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잘 들어보시고, 어, 의사가 이제 판단을 해야죠. 그래서 이제, 음, 좀, 어, 느낌으로, 어, 이거는 알아채는 부분도 필요하고요. 음, 저 같은 경우 그냥 여쭤봅니다. 한 이, 삼 일 안 드셨어요? 아니면 일주일 안 드셨어요? 이렇게 한번 여쭤봅니다. 그럼 또, 어, 대답을 해주세요. 이게 사실 뭐, 옛날에는 혈, 뭐, 약 안 먹으면 의사가 막 혼내고 그랬는데 요새는 뭐, 그런 분이 계신가요? 뭐 별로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뭐, 어, 환자 여러분들도 그냥 얘기할 때, 어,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주시는 게, 어, 의사의 진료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됩니다. 왜냐면은 이 의사 중에서도요, 좀 대쪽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. 대쪽 같은 의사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평생 막 거짓말 한번 안 해보고 뭐 이렇게 선비처럼 약간 선비 느낌 이런, 제 이제 제 동료 중에서도 이런 사람이 있는데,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거짓된 얘기를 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듯한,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들은 어, 이, 삼 일 올라간다. 그럼 혈압약 이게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, 이런 경우에. 근데 혈압 올리면 어떻게 되죠? 전혀 뭐 혈압 안 드셔서 떨어진, 올라간 건데 혈압약 오히려 올려버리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가 있겠죠? 제가 이제 혈압이 또 너무 떨어지는 것도 썩 좋지가 않다라는 측면에 대해서 다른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제일 좋은 거는 그냥, 어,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음. 근데 이제 사실 뭐 꼭 그분이 이렇게 거짓을 얘기하려고, 어, 그랬다기보다는요, 그냥 약간 그냥 습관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. 아이, 뭐, 그러니까 뭐, 제가 이제 한 일주일 안 드셨죠? 이러면은, 어, 아유, 뭐, 아유, 뭐, 그냥 그, 그래요. 뭐, 뭐, <laughs> 그냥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, 아이, 뭐, 한 이, 삼 일이에요. 뭐, 이러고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뭐 꼭, 뭐, 나쁜 의도가 그래서 그런 지 않다는 건 저도 알고 있는데, 아, 그래도 이런 본인의 건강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 더 진지하게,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면, 예, 진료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, 어, 이건 사실은 약간 부차적인 문제였다고 치면, 세 번째는 사실 쓰고 있는 지금 혈압약의 반감기, 쓰고 있는 그 혈압약의 반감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. 진짜 이런, 진짜로 뭐 한 이, 삼 일 안 먹었고 제, 제, 재는 시간도 똑같았다 이러면은 반감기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약이 들어가면은 그 약이 그 concentration 농도가 반으로 주는 시간이 이제 반감기죠. 근데 그 반감기가 유독 짧은 약들이 있습니다. 짧은 약들이 있어요. 대표적인 게 이제 코자입니다. 코자. 예, 코자의 어, 아, 갑자기 제가 이게 생각이 안 나네요. 성분명. 그래서 그냥 코자라고 할게요. 이 코자가요, 반감기가 한 두세 시간 정도입니다. 아, 로잘탄. 아, 로잘탄입니다. 예. 성분명 로잘탄. 그래서 반감기가 두세 시간밖에 안 돼요, 이게. 그래서 활성농도로 따지면 한 시간이고, 그 이제 좀 변형된 다른 케미칼로 따지면 이제 두세 시간인데, 그러니까 이 코자 같은 약은 사실은 제가 어, 그, 야간에 혈압이 올라가는 분들한테는 또 적, 어, 아침에 먹는 코자가 적절하지 않다라는 얘기도 한번 한 적이 있죠. 근데 마찬가지로 혈압약을 이, 이 이제 반감기가 너무 짧은 약을 사용을 하게 되면, 어, 며칠만 안 먹어도 그게 이제 금방금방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조금 혈압이 많이 떨어질 수도, 아, 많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. 안 먹었을 경우에. 그래서 그런 이제 요소를 생각을 해야 되고요. 그러니까 뭐 먹고 있는 혈압약의 성분명, 성분, 성분명을 구글에다가 치고 거기에 이제 하프라이프라고 치면은 그 약의 반감기가 그냥 바로 나와요. 바로 그냥 치기만 하면 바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혈압약을 먹고 있으면 반감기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좀 알아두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이걸, 이걸 사실 잘 아는 의사도 그렇게 음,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어, 이것까지 아시면 오히려 의사보다 더 본인의 어떤 혈압약에 대해서 더 많이 음, 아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은요, 어, 다른 요소죠. 다른 요소. 다른 요소. 이게 제일 많은 게 이제 스트레스입니다. 스트레스. 스트레스. 그러니까 뭐 누구랑 이제 싸우고 오고 이런 거죠. 이제 제, 저한테 이제 오신 환자분들 중에 많은 수는 이제 어머님들 많이 오세요. 그러니까, 어, 이제 따님, 결혼한 따님의 애를, 애기를 봐주기 위해서 이제 그 저희 이제 동네에, 병원에 있는 동네에 이제 사시는 어머님들이 많이 오시는데, 그분들 같은 경우 굉장히 스트레스 많으십니다. 그래서, 어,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, 어, 혈압이 올라갔다고 하면 저는 이제, 아, 무슨 일 있으셨나요? 요거 먼저 한번 확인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건 뭐 수험생도 그렇고요. 어, 또 미혼 여성도 좀 스트레스가 요새, 어, 어떤 특정 시점에는 또 특히 더 많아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혈압약을 뭐 이, 삼 일 안 먹었다고 해서 혈압이, 어, 많이 올랐다? 이거는 사실은 뭐, 어, 이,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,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제 고려를 해야 되겠다. 무조건 뭐 혈압이 올랐다고 해서 혈압약을 올려서는 안 된다 라는 측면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